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이 참석해 주신 분들께 먼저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건설신문 주최로 시작한 스마트 건설 교류 세미나가 이제 오늘로 4회차를 맞이하고 또한 스마트 건설 교류회가 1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스마트 건설 교류회는 올해 2월 신년 인사회를 시작으로 4월 제2의 스마트 건설 세미나, 5월 건축시공학회와 MOU 체결, 6월 층간소음 및 에너지 절감 기술 최고 기업인 스피폭스 현장 견학, 한국도로공사 스마트건설사업단과 MOU 체결 및 스마트 기술 활성화 방안 간담회 개최, 9월에는 건설안전 박람회 기간에 킨텍스와 공동으로 AI를 활용한 스마트 건설 안전 세미나를 개최하는 등 짧은 시간에 다양한 행사를 해왔습니다. 또한 2024년도 카타르 도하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마트 건설 기술 및 기업을 추천해 달라는 카타르 정부에서 요청이 들어와 한국도로공사 및 현대엔지니어링을 비롯한 12개 기업을 선발하여 카타르 정부에 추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제는 스마트 건설 교류회가 국내를 뛰어넘어 세계를 대상으로 활동할 수 있는 발판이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자리를 확고히 다져가고 있습니다. 1주년을 맞이하여 스마트 건설 교류회도 2년 차에 접어들면서 그 새로운 또 집행부를 구성하였습니다. 그동안 많은 수고를 해주시고 기반을 닦아오신 제1대 스마트 건설 교류회 황준호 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관계자분들에게 스마트 기술과 건설 산업이 융합하여 다양하게 적용될 수 있도록 많은 활동을 함께 해주시고 스마트 건설 교류회가 발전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제는 스마트 건설 교류회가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제2대 스마트 건설 교류회 회장으로 한국도로공사 스마트건설 사업단 조성민 단장님께서 오늘 취임하시는데 축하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건설산업은 매우 어려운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미국의 긴축 및 고금리 정책으로 인해 한국의 건설산업 시장 규모가 어림잡아 220조에서 올해 180조 시장으로 단기간 크게 위축하여 건설업계는 물론 스마트 건설 기술업계도 매우 어려운 시기를 맞이하였습니다. 하지만 항상 위기는 또 다른 발전을 위해 기회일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건설 현장에서는 부실 시공 및 안전사고가 또한 매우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건설업계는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스마트 기술을 대대적으로 검토해 적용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 한 해 이슈였던 인공지능 기술이 스마트 기술 분야에 도입되어 이제는 우리 삶과 생활을 빠르고 무서운 속도로 변화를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제4회 스마트 건설 세미나는 로봇, AI 등 4차 산업혁명의 프로그램으로 알차게 구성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스마트 건설 기술 활성화를 위한 지원 및 규제 완화, 혁신 방안 대해 많은 의견과 발표자들과 함께 열띤 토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무쪼록 스마트 기술이 건설업계에 적극 도입되어 한국의 건설 기술이 세계 최고의 기술력으로 중무장하여 세계 시장 진출을 위한 국가 경쟁력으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연말 귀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건설인 여러분, 또한 스마트 건설인 여러분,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리겠습니다. 한국건설신문 대표이사 양기방.
네, 감사합니다. 한국건설신문 양기호 대표님의 대표사를 듣도록 합니다.